그리고 저희는 우선 천 원권은 정약용, 오천 원엔 세종대왕, 만 원엔 이순신, 오만 원엔 유관순 열사를 작성했는데요. 우선 정약용은 조선시대 실학자로 거중기로 수원화성을 건설했고 목민심서를 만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천 원권 세종대왕은 다들 알다시피 한글을 만들었죠. 이게 집현전 학자들이 만들었다는 해석도 있고 세종대왕이 직접 만들었다는 해석들도 있는데, 세종대왕이 주도를 하고 집현전 학자들의 도움을 받았다는 해석이 현대에 와서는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 원에 이순신이 있는 이유는 작아요? <laughs> 이순신이 있는 이유는 해전에서 굉장히 큰 공을 세웠잖아요. 그래서 일본의 보급로를 차단하고 중국까지 진출하는